첫 번째 상품은 라임입니다. 라임, 요 아래쪽 라임 색깔이 너무너무나 황홀한 아이예요. 그리고 꽃대가 다글다글 올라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요 옆에도 꽃대가, 그리고 잎장은 요렇게 생겼어요. 지금 손바닥 요렇게, 요쪽도 요 정도 사이즈예요. 그리고 요렇게 이 라임 일 번이고요. 라임이 하나 더 있는데 얘가 라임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꽃대가 지금 두 개가 요쪽 줄기, 아, 이제 좀 보이네요. 요렇게 꽃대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잎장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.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옛날에는 촉분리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촉분리 거의 하지 않고 그냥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얘가 라임 이 번입니다. 다음 상품은 얘는 제오스예요. 디에스 이일칠일일, 지아오스라고도 하고 제오스라고도 하는 아이인데 잎장 이렇게 길어요. 손바닥만큼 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폭은 손을 다 덮을 정도의 폭, 그리고 잎장 하나 더 이렇게 안쪽에 있고요. 새로운 잎장 두 개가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 꽃대 있고요. 이거 꽃대 지아오스 예쁜 거는 제가 유독 좋아한다고 지난번 영상에도 담았던 아이고요. 옆태가 아주 환상적인 아이인데요. 아직 완전하게 그 개화를 한 것 같지만 얘는 조금 더 프릴이 강해지고 조금 더 화경이 커질 거예요. 얘는 디에스 크레이지입니다. 요 아래도 꽃대가 있고요. 이, 이 줄기는 보통 손바닥보다 더 길어요. 그리고 요렇게 폭은 요 정도, 그 다음 이쪽도 있지요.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작은 잎장, 그리고 여기 꽃대가 하나 더 있어요. 요 아래쪽에 꽃대가 하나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쁜 아이 크레이지. 언제 봐도 너무너무 화려하고 이렇게 빛나는 아이랍니다.
그리고 제가 얘를 너무너무 구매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많이 기다렸던 아이고, 그리고 저희 집에 데려와서도 이 꽃이, 꽃을 많이 기다렸어요. 근데 이번에 이제 꽃대를 올리고 요 안에 노란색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바깥쪽은 붉은색, 안에는 노란색. 얼마나 화려할지 아마 어 제가 꽃을 옆에다가 붙여두겠지만 일단 꽃은 그렇고요. 요 안에 잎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좀 어두운 것 같네요. 방향에 따라 좀 어두워서 지금 잎장이 이렇게 중간 잎장 세 장하고 요 안쪽에 작은 잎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있고요. 잎장이 총 다섯 개예요. 그래서 이 아이 누구냐면 진저헤드입니다. 진저헤드. 이런 스타일의 해바라기 꽃 스타일의 어, 불토끼처럼 <laughs> 생긴 진저헤드예요. 제가 이런 모양이 한번 갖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엄청 구했었는데 어, 이렇게 또 꽃이 올라온 걸 보여드리게 생겼네요. 그 다음에 어, 리우셸레는 다들 알고 계시고 또 다음 꽃이 이렇게 오를 때마다 제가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하나하나 저희 집에 와서 꽃대도 이렇게 달아주고 꽃도 피고 이 프릴감 옆에서 보면 정말 프릴이 느껴지시나요? 엄청난 프릴이 사랑스러운 아이지요. 아유, 이제 지는 애가 지금 저녁 때라서 지는 애가, 그리고 잎장은 네 개 이렇게 이런 수형으로 생겼고 요 길이는 이제 한번 손바닥 볼까요? 이렇게 쫙 피면 여기가 자꾸 꺾이거든요. 줄기 쪽이 여기 핵심 줄기가 여기 가운데 줄기가 꺾이면 성장이 조금 안 좋아요. 그래서 좀 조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삼팔육 이 아이를 이제 구매를 많이 이뻐서 정말 예쁘잖아요. 이렇게. 그런데 이제 몸이 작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디에스 시리즈는 몸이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몸을 키우는데도 굉장한 시간이 걸리고 요 정도 키우는데도 사실 몇 달이 걸렸거든요. 제가 데리고. 그래서 막 몸을 제가 빨리 키우려고 그렇지 않다 보니까 몸은 작지만 건강하다는 거, 그리고 이렇게 꽃대가 잘 오르고 있잖아요. 그리고 하니까 요 안에 꽃대가 하나 더 꽃 옆으로, 꽃대 안쪽으로 또 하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거 일삼팔육 디에스 일삼팔육.
그리고 또 한 가지, 얘는 지금 현재 꽃은 없습니다. 얘는 누구냐면 엠케이 라이트 브리지라는 꽃이에요. 근데 얘가 참 제가, 제가 또 좋아하는 스타일의 어, 엠케이 라이트 브리지인데 얘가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얘는 지금 구 호분이고요. 굉장히 큰 화분에 이렇게 다섯 장의 잎장과 안쪽에 굉장히 많은 꽃을 다 달고 있습니다. 꽃대가 모두 지금 있는데 얘 한번 구매하시면 제가 강력 추천드려요. 저는 얘 구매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얘는 팝콘입니다. 지금 꽃대는 세 개가 올라 있어요. 이렇게 꽃대는 세 개가 올려 있는데 꽃이 활짝 핀 아이가 없어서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래도 디에스 제가 갖고 있는 거 보고 싶다는 분이 많이 계셔가지고 일단은 팝콘입니다. 요런 수형이에요. 다음 친구는 바로 샌드 오브 타임입니다. 수형은 이렇게 생겼고 꽃대는 지금 두 개가 올리고 있는 상태예요. 이렇게 꽃대 두 개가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얘 잎장은 이렇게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폭은 요 정도, 요쪽 요 정도. 얘 샌드 오브 타임 일 번입니다. 얘가 일 번. 다음 샌드 오브 타임 이 번입니다. 얘도 꽃대가 이 사이에 큰, 큰 줄기 사이에 꽃대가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수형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근데 잎 줄기는 이렇게 깁니다. 그리고 폭도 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장도 이렇게 생기고 수형은 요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친구고요. 얘는 우리 저기 있는 요 디에스 소프트 핑크 얘입니다. 얘는 지금 꽃대는 현재 없어요. 그렇지만 몸이 굉장히 다글다글 안쪽까지 막 순이 엄청 많이 나와서 얘도 만약에 꽃을 보고 싶으시다면 가서 키우시면 돼요. 아주 튼튼하거든요. 사이즈도 좋고 안쪽에 순들이 다글다글 있으니까 이렇게 순이 많다는 건 꽃이 많이 올라온다는 얘기잖아요. 줄기마다 올라오니까. 그래서 요것도 소프트 핑크 추천드립니다.
긴 시간 함께 해주신 우리 꽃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